네, 여기는 히말라야. 저기 뭐 그냥 그 힐레베르그에 나와 있는 85리터입니다. 안녕하세요, 85리터입니다. 오늘은 네, 선자령에 가려고 트랙터 타러 왔습니다. 트랙터. 여기 하늘목장이고요. 하늘목장 트랙터 처음 타보는데 따뜻합니다. 와, 엄청 따뜻해요. 짱이에요, 짱. 오늘 눈은 좀 낮에 왔는데 전날에 눈이 좀 많이 와가지고 뭐 눈 구경하러 가는 건 아니고요. 그냥 어떻게 하다가 평일 시간 날 때 이렇게 선자령 왔습니다. 걸어서 올라가면 한 2시간이 넘게 걸리고 또 겨울이면 땀이 많이 난 상태에서 올라가면 너무 춥고 춥고 배고프고 힘들어서 <laughs> 온라인으로 좀 찾다 보니까 이렇게 요 트랙터 마차를 타고서 한 30분 정도 올라가면 선자령이 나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얍삽하게 12,000원 들여가지고 입장료 6,000원, 트랙터 이용료 6,000원 이렇게 들여서 따뜻한 요 마차 타고 갑니다. 바람이 뭐 제가 작년 가을에 갔을 때는 선자령이 별로 그렇게 춥지 않았는데 <laughs> 바람도 안 불었는데 오늘 바람이 뭐 입구에서부터 더 살벌하게 붑니다. 아휴, 저 트랙터 기사분도 추우셔가지고 다들 저기 하시고. 어쨌든 오늘 여기 대관령 하늘목장 트랙터 마차 타고 선자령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차는 이렇게 천천히 운행되지만 덜컹거릴 수 있기 때문에 벨트 안 하신 분들 혹시 계시면 벨트는 전원 착용해 주시고요. 올라가실 때 내려가실 때 덜컹거리는 구간들이 저희 트랙터 마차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벨트를 안 하시면 성인인 남자 분이시더라도 몸이 위로 뜨는 현상을 보실 수 있으세요. 그 안전을 위해서 벨트는 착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4시 20분 마차를 타시면 여러분 내려오시게 되면 건초주기 체험, 양한테 먹이주기 체험은 모두 다 종료되었습니다. 이 점 또한 양지하셔서 이용하시는데 불편함 없이 바랍니다. 건초주기 체험장 마감 시간은 4시 50분부터 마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차 타고 내려오셔서 양떼 체험장까지 이동하시면 4시 55분 이상 걸리기 때문에 모두 다 마감됩니다.
네, 지금 이제 트랙터에서 내렸습니다. 와, 겨울에 선자령을 얼마나 가봤는데 이제 슬슬 후회가 되기 시작했어요. 카메라를 맨손으로 잡으면 손이 잘릴 것 같아요. 장갑 끼고. 와, 바람 분다.
해가 지기 전에 빨리 가야 됩니다. 해까지 지면 큰일이에요. 아마 오늘 태기산보다 더 추울 것 같아요. 와, 씨. 지금 걷는데 몸이 쏠리네요, 진짜. 원래 계획은 전망이 좋은 목초지에서 텐트 치려고 했는데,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제가 동계 백패킹 하면서 오늘이 제일 추운 것 같아요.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와, 씨. 바람이 진짜 장난 아닌데? 자, 선자령. 아, 씨. 장갑을 벗고서는, 와, 진짜 30초도 못 있어요. 손이 진짜 찢어지는 느낌이에요. 아, 마차는 갔고, 어떻게 해서는 오늘 선자령에서 하룻밤 자고 내일 아침에 살아서 일어나는 수밖에 없어요. 와, 이거 너무 심한데? 한파가 분명히 끝난 줄 알았는데. 아, 보인다. 확실히 마차 타고 오니까 확실히 빠르긴 빠르네요. 근데 저 하늘목장 전망대에서 딱 마차에 내리는 순간, 와, 바람에 놀래요. 아, 여기서는 지금, 아, 눈발이 날리네. 눈 또 오면 안 되는데.
눈 예보가 없었는데 또 눈 예보가 생겼나 봅니다. 선자령 0.8. 진짜 뭐 이 정도면은 선자령 뭐 날로 먹었다 할 정도로 빨리는 왔는데, 야, 근데 오지게 춥네요. 와, 씨. 오지게 춥네. 자, 800m만 가면 선자령이고, 지금 생각했던 것보다 제가 최근 시간이 많이 지체돼서 해지기 전에 빨리 도착해서 오늘은 view보다는 바람 안 부는 곳에다가 텐트를 치겠습니다. 눈이 내리냐 이 상황에서. 발자국이 없는 거 보니까 내가 처음인가 본데. 뭔 소리가 난 것 같은데? 아이씨. 오지 마라 멧돼지야. 오지 마라 멧돼지야. 아, 종을 달고 올걸. 동계되니까 쫄리네요. 뭐 나무 위에서 갑자기 뭐 부스럭거리는 소리도 나고. 오지 마라 멧돼지야. 졸라 무섭다. 오늘은 비화식이라 맛없는 거밖에 없어. 김병장. 아휴, 이제 산길로 해서 300m 정도만 더 가면 되는데, 눈은 한 이틀 전에 내렸는데 하나도 안 녹았네. 하긴 뭐 녹을 리가 있나 여기가. 길을 찾을 수가 없네. 큰일 났네. 이거 진짜 감으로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감으로 발자국도 없고. 아, 큰일 났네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이럴 때 저런 산악회 리본 이런 거 보고 가면 좋은데 오늘따라 그게 안 보이냐? 일단 가봅시다. 아, 이거 그냥 푹푹 들어가요 지금. 아, 씨, 첫 동계가 이렇게 빡세냐. 에이구. 아, 눈이 쌓여가지고 길이 안 보여. 야, 죽겠다. 아, 야, 저는 눈이 온 지 한 이틀 되면 어느 정도 없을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아니야. 말짱해. 자, 지금 거의 발자국도 다 제 첫 발자국입니다. 아우, 예병을. 아우. 야, 오랜만에 그것도, 아유. 여러분들 선자는 그냥 오지 마세요. 눈은 유튜브로 제가 대신 보여드릴 테니까 눈 실컷 보시고 집에서 따뜻하게, 그렇게 집에서 이제 따숨이 그런 난방 텐트 하나 치시고 이렇게 따뜻하게 좀 보내세요. 아, 이거 사람 할 짓 아니다 이거. 자, 눈. 그리고 이제 발전기. 자, 이제 선자령 간접 체험 이제 끝났습니다. 예. 아, 보인다. 보인다, 저 돌덩이. 예. 예. 지금, 해가 지기 전에 다행히 도착을 했네. 과연 텐트가 있을까? 없죠? 예. 알았어. 네. 예, 씨. 와, 바람 진짜 너무 심하네요. 와, 씨. 그만 불어, 그만 좀. 여름에 불지. 아, 빌어먹을.
아, 이걸 보려고. 선자령 도착했습니다. 이야, 바람이 작년에 가을에 왔었을 때는 바람이 1도 없었는데 지금은 와, 여기 지금 영하 10도는 좋게 넘어가요. 하늘목장에서 온도를 쟀을 때가 영하 7도였는데 추운 것보다도 바람이 무섭네요 진짜. 와, 아, 자, 인증샷은 내년에 찍고, 인증샷은 내년에. 자, 이제 얼른 밥 찍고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와, 야, 성인데 못지 않구나 바람이. 진짜 선자령 바람이 가을이랑 겨울이랑 완전 다르네요. 와, 나 그 가을 때 그때는 생각하고 왔는데 완전 오산이네 이거. 자, 집 지러 갑시다. 빨리 자야 되는데 해지기 전에 큰일 났네. 평일이라 텐트도 아예 없네. 아, 젠장. 아, 무섭다. 빨리 내려가야지. 아. 네, 여기는 히말라야. 저기 뭐 그냥 그 힐레베르그에 나와 있는 85리터입니다. 캠프 1, 캠프 1, 여기 캠프 3. 아무것도 안 보인다. 텐트도 없다. 야, 이거 좆됐다, 이거. 야, 과연 텐트가 있을까요? 오늘 같은 날 텐트가 만무한데. 지금 텐트 한 동도 없습니다. 아니, 이런 날에 오는 것 자체가 정신이 없는 일에.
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좋은 view를 감상하려면은 인터넷으로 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나마 바람이 덜 부는 잠깐만, 삼거리에다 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친 사람들 보면서 아유 뭐 그까지 바람 저기 했는데 그나마 여기 삼거리가 나아요. 여기서 좀만 내려가면은 몸비서고 나발이고 없어. 와, 바람 살벌하네 진짜. 오늘 분명히 일기예보는 바람 스무스 했는데 와, 거의 이거는 히말라야인데? 못 가봐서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우, 이제 이게 눈으로 보는 거랑, 야, 오늘 선자령은 오늘로 마지막이야 진짜. 우와, 여기다 쳐야 되겠다. 그나마 삼거리 여기. 삼거리도 장난 아닌데 근데. 와. 아.